자, 여기서는 이제 텍스트 입력 시 사용하는 단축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단축키를 처음에 쓰실 때부터 이 단축키를 쓰시면 아주 고급스러운 디테일을 보지 못하세요. 예, 그래서 단축키를 쓴다라고 했을 때는 보통 어떤 경우냐면 글자를 글자로 볼 때는 단축키를 거의 쓰진 않습니다. 단축키를 써서 막 그 글씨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는요, 그 글씨를 이미지로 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문자를 내가 이미지로 다룬다, 빨리빨리 감을 봐야 된다 라고 했을 때 단축키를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먼저 여기에 있는 요 단축키 문자의 크기를 조절하는 것부터 예, 일 번에서 사 번까지는요, 캐릭터 패널에 대한 단축키입니다. 그 다음에 오 번에서 육 번까지는요, paragraph, 단락에 대한 단축키입니다. 단락 패널의 단축키예요. 자, 그러면 같이 일 번부터 칠 번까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에서 New 클릭하시고요. New 클릭하시고, 자, OK 눌러주겠습니다. 파일에서 New 클릭하시고 OK 눌러주십시오. 자, 먼저 예. 자, 여기에 있는 캐릭터 패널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서체를 하나 지정을 하겠습니다. 어, 시, 서체를 하나 지정하고요. 예, 서체를 하나 지정해서 문자 도구 선택하시고요. 바탕화면 클릭해서 예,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예. 예. 문자를 입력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예, 단축키는 예, 키는 다 다음과 같습니다. 라고 입력하고 컨트롤 A, 그 다음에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 쳐서 예, 이런 식으로 두 줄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컨트롤 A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A 눌러주시면 전체를 선택할 수 있죠? 자, 이때 Alt를 눌러주시면 간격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자, 캐릭터 패널을 열고 같이 보십시오. 캐릭터 패널 열었나요? 캐릭터 패널에서 메뉴 버튼 눌러서 Show Option이라고 하는 거, Show Option이라고 하는 거 체크해서 옵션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자, Alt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아래로 누르면, 자, 지금 여기에 있는 방향키 위아래 이렇게 누르면, 자, 여기에 있는 요 행간이 왔다 갔다 하죠. 자, 그 다음에 Alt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 자, 여기에 있는 자간을 조절할 수 있죠. 자, 행간과 자간, Alt 누르고 방향키로 조절하실 수 있으신가요? 예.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문자라고 하는 이 두 글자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첫 번째 문자 크기 컨트롤 Alt Shift 다 누른 상태에서 M자 옆에 보면은 쉼표와 마침표 있죠? 쉼표와 마침표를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문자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죠. 됐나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Alt와 Shift만 누른 상태로, Alt와 Shift만 누른 상태로 방향키 위로 아래로 하면 글씨가 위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갔다 하는데 이거는 행간이 아니죠. 얘가 움직이는 거죠. 네. Baseline Shift라고 하는 기준선으로 움직일 수가 있죠. 예, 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캐릭터 패널에 뭔가를 적용할 때는 적용할 문자를 드래그해서 선택한다 그랬죠? 한 다음에 컨트롤 Alt Shift 크기, 그 다음에 자간, 예, 그 다음에 Alt와 Shift를 눌러서 Baseline Shift 예. 크기, 예. 예. 요런 식으로 예. 정리를 해볼 수가 있죠. 물론 이렇게 드래그해서 색깔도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요것들 해보셨고요. 되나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 번에서 칠 번까지는 정렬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캐릭터 패널이 아니고요. 얘는 paragraph라고 하는 패널이죠. 예. Paragraph라고 하는 패널 중에서 여기에 있는 요 세 가지 옵션입니다. 왼쪽 정렬, 중앙 정렬, 우측 정렬. 그래서 커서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커서가 있는 상태에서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컨트롤 시프트 누르고 예, L을 누를 수 있고 R을 누를 수 있고 C를 누를 수 있고, 그죠? 예. L 그 다음에 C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자, 이렇게 있는 paragraph에 있는 여기에 있는 정렬이 이렇게 바, 바뀌죠? 예. 컨트롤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L 왼쪽, 그 다음에 R right죠? 오른쪽, 그 다음에 C 중앙. 예. 그러면 문자를 우리가 입력할 때 사용하는 기본적인 단축키 일곱 가지가 되는 겁니다.